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자, 챗지피티도 대단한데 그거보다 뛰어난 오토지피티라는 게 등장을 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목표를 정해주면은 에이아이가 스스로 질문하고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걸 달성한다는 거예요. 자, 바로 실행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오토지피티 화면인데요. 먼저 에이아이의 이름과 역할을 사용자가 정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셰프 지피티라고 이름을 정했고 역할은 다가올 이벤트를 발견하고 그에 맞는 새로운 요리 레시피 개발을 위해서 웹을 검색하는 에이아이라고 역할을 주어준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목표를 다섯 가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세 가지만 설정을 했습니다. 부활절과 같은 행사에 적합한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라. 레시피 결과를 파일로 저장하라. 목표를 완료하면 작업을 중지하라. 이렇게 하면 알아서 얘가 목표를 완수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얼마나 신기하냐면요. 이 인공지능 자체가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생각해서 정하는 거예요. 자, 셰프 지피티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독특한 레시피 개발을 위해 다가올 적절한 이벤트를 찾는다. 왜 그러냐면은 다가온 이벤트를 찾는 것이 관련된 좋은 레시피를 개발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뭘 하냐면은 여기 아래 보시는 것처럼 구글에서 직접 다가오는 이벤트들을 스스로 검색해가지고 관련 사이트 결과를 얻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이트들이 나오면은 페이지의 정보 요약을 자기가 알아서 해요. 링크의 정보를 추출하는 일은 챗지피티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해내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람이 일일이 링크 넣고 요약해줘, 요약해줘 이걸 하지 않고 얘가 다 자동으로 이걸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얘가 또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보니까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독특한 레시피 개발할 적당한 날로 정해야겠구나. 왜냐면은 이날은 널리 축하되는 행사로 테마 레시피 개발에 적합할 것이라고 스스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런 다음에 또 뭘 생각을 하냐면은, 아, 그런 다음에는 지피티 에이전트를 사용해서 지구의 날을 위한 레시피를 개발해야겠구나를 스스로 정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지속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재료들을 사용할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 판단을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레시피가 나오는 장면까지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건 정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고요. Significant Gravitas라는 유저가 최근에 GitHub에 공유한 파이썬 앱입니다. 에이아이가 각 액션에 대해 사용자의 프롬프트 없이 독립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챗지피티의 실수를 스스로 수정하는 자율 반복 기능, 별도 메모리, 다 기능성을 추가해 놓았다고 해요. 자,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삼 점 오 모델이나 지피티 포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한다고 하고요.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컴퓨터에 Git, 파이썬을 설치해 놓아야 되고 오픈 에이아이의 에이피아이 생성 등의 여러 준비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가 올라온 걸 좀 소개해 드리자면은 앱을 개발하라고 오토지피티한테 명령하니까 앱 개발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직접 파악해서 설치를 한 후에 개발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꽃 사업을 성장시켜달라고 하니까 광고 전략을 자기가 짜고 웹사이트까지 구축을 해주더라는 겁니다. 또 부자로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내 재정 상태 파악을 위해서 내 피씨에서 은행 사이트를 찾은 뒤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접속을 시도해가지고 딱 이제 프로그램을 끝내는 이러한 사태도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 물론 이러한 시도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정말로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길이 없기는 해요. 자, 아직은 사용도 어렵고 오류가 나거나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하는 한계점들도 꽤 있겠죠. 결과물의 질도 사실 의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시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업 자동화 가능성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챗지피티로 시작된 다양한 에이아이의 활용, 정말로 무슨 일까지 가능할까요? 영화 아이언맨 자비스에 또 한 걸음 가까이 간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또 지켜보도록 하시죠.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